육천 파스칼로도 괜찮다고 느끼셨어요? 그럼 만 파스칼의 차이를 직접 확인해 보셔야죠. 로봇 청소기가 다양하고 많지만 한 번만 사용해봐도 로보락 S nine MaxV Ultra가 왜 끝판왕인지 바로 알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찾아왔는데요. 현재 무려 십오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간 구백 명 이상 구매하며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글로벌 판매량 일 위인 로보락 청소기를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예고 없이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가 기회를 놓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로보락 S nine MaxV Ultra 로봇 청소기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십오만 오천이백 원이나 적용받아 역대가인 백육십팔만 사천팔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팔십만 원이 훌쩍 넘는 최신 로봇 청소기를 역대가로 할인받아 백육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십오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가격이 또 오르기 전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미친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로보락 로봇 청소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로보락 S nine MaxV Ultra는 높이가 칠 점 구팔 센티미터로 역대 로보락 중 가장 얇은 제품으로 낮은 공간은 자동으로 자세를 낮춰 통과하고 열린 공간에서는 다시 올라옵니다. 업계 최초 Adapt Lift Classis를 탑재하여 최대 사 센티미터 높이도 손쉽게 통과하고 여기에 또 Reactive 에이아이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정밀한 지도 작성과 장애물 회피 기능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강력한 흡입력과 엉킴 방지 시스템으로 깔끔한 청소가 가능한데요. 흡입력이 이만 이천 파스칼로 매우 강력하여 먼지와 이물질 제거에 탁월하고 듀얼 브러쉬로 구석구석까지 더 강력한 청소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FlexiArm 사이드 브러쉬가 장착되어 있어 모서리 먼지까지 완벽하게 쓸어내줍니다. 무엇보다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클린 스테이션이 있어 관리하기 매우 편하고 청소 후에는 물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하고 건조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완벽한 핸즈프리가 가능한 에잇인원 올인원 도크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이외에도 스마트폰 앱도 정말 편리하게 구성되어 원격 조작, 예약 청소 등 외출 중에도 간편하게 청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글로벌 판매량 일 위 제품인 로보락 로봇 청소기를 역대급으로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